자, 안녕하십니까. 이름스쿨 수학 강사 백성준입니다. 자, 자기주도학습 사십구 일차를 시작해 보도록 합시다. 자, 열심히 학습을 하고 계시죠? 어, 이런 것들이 쌓여서 어, 나중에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길 바라고요. 자, 저번 시간 제곱근을, 제곱근을 이용한 어, 이 차 방정식 해 첫 번째 끝났고 두 번째로 넘어갑니다. 자, 식이 어, 조금 더 이제 어, 복잡해진 거예요. 자, 요런 형태의 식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죠? 완전제곱식이라고 부르죠. 자, 여기서 중요한 게 이 식이 완전제곱식으로 정리가 돼 있으면 쉬워요. 이렇게 정리가 돼 있으면 제곱 제곱 또 플러스 마이너스를 루트를 또 반대쪽에 붙여주면 되니까 쉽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이제 정리가 안 돼 있으면 이제 우리가 완전제곱식을 직접 만들어 줘야 된다는 거지. 그러니까 우리 해봤죠? 앞에서 해봤거든. 어, 그 부분을 조금 기억을 하시길 바랄게요. 자, 방법 자체는 완전제곱식만 만들 수 있으면 어렵지 않다는 거예요. 자, 엑스 마이너스 p의 제곱은 q다. 그러면 제곱을 떼고 반대쪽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를 붙여줍니다. 자, 여기까지는 저번과 똑같죠? 자, 이제 여기 p만 넘겨주면 되거든. 그러니까 x는 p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q가 되는 거죠. x 값은 p 플러스 루트 q랑 또는 x는 p 마이너스 루트 q, 이 두 가지 값을 갖게 된다는 얘기죠. 자, 완전 제곱식으로 정리가 되어 있기만 하면 답 찾는 건 어렵지 않아요. 그죠? 제곱을 떼고 반대쪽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를 붙여주자는 겁니다. 자, 바로 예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제곱근을 이용해서 다음 이 차 방정식의 이 차 방정식을 푸시오. 일 다시 일 번에 자, x 플러스 일의 제곱은 구다. 자, 제곱을 떼고 반대쪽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를 붙여주죠. 자, 이 루트 구가 얼마입니까? 루트 구는 삼이랑 같습니다. 플러스 마이너스 삼이겠죠. 자, 이제 일을 넘겨주면 되잖아. 그러면 x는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죠. 자, 해는 자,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일 때, 그러니까 이가 해가 있고요. 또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일 때 바로 마이너스 사죠. 요 해가 또 있다는 얘기죠. 이렇게 두 개의 해가 나온다라는 거.
제곱을 떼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를 붙여주고요. 자, 나갈 수 있으면 뭐 이렇게 제곱수니까 그대로 나갈 수 있잖아요. 이제 나갈 수 있는 수는 빼주고 이 상수항만 이항시켜서 정리해 주시면 된다는 거죠. 어렵지 않죠? 다음 예를 한번 봅시다. 자, 오 다시 일 번입니다. 자, 이 곱하기 x 플러스 칠의 제곱은 십이다. 자, 이를 먼저 처리를 해야죠. 뭐 해야 됩니까? 양변을 누구로 나눠준다? 이로 나눠준다. 요거는 센스다. 이 정도는 센스다. 자, 그래서 이 엑스 플러스 칠의 제곱은 십이다. 자, 양변을 이로 나눠주면 x 플러스 칠의 칠의 제곱은 오가 되죠. 양변을 이로 이로 나눠준 거죠. 그죠? 자, 제곱을 뗍니다. 반대쪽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를 붙이겠죠. 자, 이제 요 상수항만 넘겨주시면 됩니다. 그죠? 그러면 x는 마이너스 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죠. 그래서 아, 해 x 값은 마이너스 칠 플러스 루트 오랑 또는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루트 오 두 개의 해가 나온다. 앞에랑 다르게 지금 이 루트 오는 바깥으로 나갈 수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두 개의 해를 구한 거다 이런 얘기죠. 자, 되겠죠? 완전 제곱식을 직접 만드는 경우만 어, 잘 넘어가시면 된다는 겁니다. 자, 오늘의 학습 페이지는 이십팔 쪽에서 이십구 쪽입니다. 자, 매일매일 학습을 합시다. 봤으면 바로 적용시켜서 풀어봅시다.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